윤석열 대통령이 무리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진짜 이유. 대통령 탄핵소추 절차와 요건. 일. 탄핵소추 발의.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국회법 제백삼십 조 탄핵소추안은 재적의원의 삼분의 일 이상 발의로 제출할 수 있다. 발의 요건. 국회 재적의원의 삼분의 일 이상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예, 재적의원 삼백 명 기준 최소 백 명의 서명이 요구됩니다. 이. 탄핵소추 의결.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탄핵소추 의결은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의결 요건. 국회 재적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 찬성이 필요합니다. 예, 재적의원 삼백 명 기준 최소 이백 명이 찬성해야 탄핵소추안이 의결됩니다. 탄핵소추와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표결 정족수 분석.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의결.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국회법 제백삼십사 조 탄핵소추안 의결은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처리됩니다. 이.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헌법 제오십삼 조 제사 항 법률안이 대통령의 재의 요구를 받았을 때 국회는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이를 의결할 수 있다. 즉, 특검법 재의결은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국힘당의 불참 전략 딜레마, 탄핵소추안 불참 효과, 탄핵소추 의결 요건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 국힘당이 표결에 불참하면 과반수 찬성을 확보하기 위한 참석, 의원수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탄핵안 표결은 국힘당의 참여 없이 재적 과반수 요건을 충족할 수 있어 의결 국힘당의 이탈표 있어야 함 가능합니다. 특검법 재의결 불참 효과, 재의결 요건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 필수. 국힘당이 불참해도 특검법 재의결의 정족수 성립 자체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따라서 국힘당이 불참할 경우 재적의원 수를 줄이게 되어 출석의원 삼분의 이 찬성으로 특검법이 통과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 안건의 표결이 같은 날 이뤄질 경우 일. 불참 전략의 비현실성. 탄핵소추안은 국힘당이 불참하더라도 야당 단독으로 의결은 가능, 물론 재적 삼분의 이 찬성이 필요합니다. 국힘당 이탈표가 생길 확률이 커 의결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됩니다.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의 경우 국힘당이 불참하면 출석의원의 수가 줄어들어 삼분의 이 찬성을 확보해 재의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 국힘당은 특검법을 저지하기 위해 출석해야 하고 출석하면 탄핵소추 표결에도 직면합니다. 이 동시 의결 가능성. 국힘당 의원들이 특검법 재의결을 막기 위해 출석할 경우 탄핵소추안 표결에서도 불참 전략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로 인해 두 안건 모두 통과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국힘당의 대응. 국힘당은 특검법 재의결을 막기 위해 출석을 강요받을 수밖에 없으며 출석할 경우 탄핵소추 표결에 의도치 않게 참여하게 됩니다. 결론. 탄핵소추안과 특검법 재의결은 법적 정족수가 다르지만 국힘당이 불참 전략을 실행하기 어려운 구조적 딜레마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두 안건이 같은 날 표결되고 국힘의 이탈표가 생긴다면 두 안건 모두 통과될 가능성을 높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